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요.
이곳은 반대편 맵입니다. 공격로가 교체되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가는 중입니다.
스스로를 지키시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픈 교훈을 새겨두겠소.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적에게 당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스스로를 지키시오. 진정한 평생 배우는 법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먼저 이쪽으로 간다.
공격하세요.
아픈 교훈을 새겨두겠소. 길을 안내하겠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정한 대가 평생 배우는 법이요. 스스로를 지키시오.
학살 중입니다.
중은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학살 중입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길을 안내하겠소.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픈 교훈을 새겨두겠소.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길을 안내하겠소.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못 보셨.
전장의 지배자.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길을 안내하겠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못 보셨소. 영 중 바위로 뚫린 게 마음이요.
전설의 출현.
길을 안내하겠소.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화신.
스스로를 지키시오.
더블 킬. 전설의 출현. 전설의 출현.
정신과 육체.
협곡의 전령이 생성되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전설의 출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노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 보고 배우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정신과 육체.
가는 중입니다.
전설의 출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단 한 번 휘두를 뿐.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설의 출현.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신과 육체.
더블 킬.
단 한 번 휘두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길을 안내하리.
전설의 출현.
승리는 주어지지 않소.
더블 킬. 전설의 출현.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정신과 육체.
학살 중입니다.
잘 보시오.
아군이 협곡의 전령을 처치했습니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후퇴하세요. 후퇴하세요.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단 한 번 휘두를.
가는 중입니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공격하세요.
못 보셨소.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의 지배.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내셔남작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신과 육체, 검과 몸은 하나. 잘 보고 배우게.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설의 출현.
단 한 번 휘두를 뿐.
전설의 출현.
정신과 육체,
전장의
충동을 일으킬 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둠을 걷어내요.
전설의 출현. 더블 킬. 전설의 출현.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길을 안내하겠소.
전장의 지배자.
정신과 육체,
전장의 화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둠을 걷어내요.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길을 안내하겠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승리!
난 죽음을 몰고 온다.